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이혜리입니다. 앞으로 배울 과목을 선택하기 위해 많이 고민하고 계시죠? 여러분의 진로와 미래를 설계하는 데 도움이 되는 다양한 선택 과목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제2 외국어 교과의 스페인어 2 과목을 알아보겠습니다. 스페인어 2는 제2 외국어 교과의 진로 선택 과목입니다. 일반 선택 과목인 스페인어 2를 심화 확장한 과목으로 대학 수학 능력 시험에는 출제되지 않습니다. 스페인어 2는 스페인어 1에서 배운 어휘와 표현을 확장해 스페인어를 활용한 정보 습득 능력과 전문적인 의사소통 능력을 함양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스페인어 2 과목의 이수 단위와 이수 가능 시기를 알아볼까요? 여러분은 스페인어 2 과목을 최소 2단위에서 최대 8단위까지 이수할 수 있습니다. 3학년 1학기, 2학기에 이수하는 것을 권장하지만 2학년 1학기, 2학기에도 이수가 가능합니다. 실제 이수 사례는 아래와 같습니다. 다음으로 스페인어 2 과목에서 무엇을 배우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스페인어 2 과목에서 스페인어의 발음, 문자, 어휘, 문법을 토대로 의사소통 능력을 기를 뿐 아니라 스페인의 문화를 배우게 됩니다. 이를 통해 세계 시민 의식을 함양하게 됩니다. 선택 과목은 여러분의 학과, 직업 선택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것 알고 계시죠? 특히 스페인어 2는 스페인어, 노어 교육, 통번역 등 전문적인 스페인어 능력이 필요한 학과 진학을 희망하는 학생들이 본인의 역량을 드러낼 수 있는 과목입니다. 또한 교육 분야, 언어 분야, 국제 분야 등 다양한 직업군에서 요구하는 역량을 기를 수 있는 과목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평가 결과는 어떻게 산출될까요? 스페인어 2는 진로 선택 과목이므로 원점수, 과목 평균, 수강자 수와 함께 세 단계 성취도가 산출되며 석차 등급은 산출되지 않습니다. 생활기록부 기재 예시는 아래와 같습니다. 그리고 수업 중 다양한 활동을 통해 성장한 모습이 과목별 세부 능력 특기사항에 기재됩니다. 궁금증이 조금은 풀리셨나요? 스페인어 1 과목을 이수한 뒤 조금 더 깊이 있는 학습을 원하는 학생이라면 스페인어 2 과목을 선택해보는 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